이 시대의 잠언. 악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선이요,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다. 우리와 관계없는 저 밭 구석 고염나무의 그늘도 때를 따라 서에서 동으로 옮기시거늘 하물며 하나님께서 시대의 흐름과 차원에 따라 말씀의 차원을 높이지 않으시겠느냐. 상대의 작은 약점을 보고 자기 자신의 큰 약점을 깨달아 수정하고 고쳐라. 자신의 책임 분담은 오로지 스스로의 힘으로 해야 한다. 갓난아이라 할지라도 먹는 것과 숨쉬는 것은 제 힘으로 해야만 한다. 이것이 천법이요 인간 책임 분담이다. 내가 크게 되려면 큰 꿈, 큰 이상, 큰 계획, 큰 행동을 하여라. 자기 자신만큼 자기에 관하여 자상하게 아는 자는 없다. 즉 자기는 자기 자신의 선생, 박사, 지도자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자신을 참되고 훌륭하게 가꾸어야 한다. 그 속과 질을 아는 사람이 다스려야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것이다. 누구나 책임감이 없는 데서부터 태만하게 되고 마음이 해이해진다. 고로 숙명에 살지 말고 사명감에 감동되어 항상 긴장감에 사로잡혀 범사에 감사하고 부족을 느끼며 살아라. 인생은 얼마나 맛있게 먹고 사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얼마나 의롭게 사느냐가 문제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를 믿어줄 때 기뻐하는 법이다. 도둑놈도 사기꾼도 자기를 믿어줄 때 좋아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랴.
하늘을 위해 수고했으면 하늘로부터 받고 사람을 위해 수고했으면 사람한테 받게 되는 법이다. 누구를 위해 살아주느냐에 따라 대가의 크고 작음이 좌우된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그 뜻을 실천함으로 더 이상적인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